안녕하세요. 아, 해가 서서히 구름을 뚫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오늘도 어, 보령 앞바다 쭈꾸미 낚시를 왔는데요. 오늘 와보니까 구독자님도 한분 또 와서 어, 미리 와 계시네요. 오늘 함께 아마 낚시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 쭉 대천 해, 해수욕장 앞으로 왔어요. 지금 이제 들물이라 아직 우왕좌왕 포인트 찾느라고 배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야, 저는 오늘 제일 뒤에 타 있고요. 예, 앞에들 예, 아는 지인들하고 또 구독자님하고 이렇게 함께 낚시를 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이제 서서히 오늘은 또 제가 한번 찍어 보려고 어, 이 뭐라 그러죠? 그 마리수 세는 거 어, 그것까지 <laughs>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잠시 후에 준비를 하고 어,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아마 어, 평, 평상시 하듯이 예, 봉돌에다 바늘을 제가 자작한 거 매고 그리고 에기를 달아서 중간에 좀 달아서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직도 이런 게 있습니다. 아직도. 아, 야, 몰라? 음. <laughs> 아, 오늘은 굉장히 어려운 날입니다. 물 일단 크기가 작아요. 이렇게 다 크기가 작고 어, 잘 나오던 데를 들어왔는데도 예, 내용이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. 다른 배들도 아마 오늘, 오늘은 그런 것 같아요. 공교롭게 큰 거 나오던 대로 어, 왔는데도 불구하고 다, 다 자라요. 다 자라가지고 그리고 어, 물이 이제 지금 이제 썰물로 돌아섰는데, 보통 이제 이쪽은 썰물 돌아섰을 때가 집중적으로 나오기 시작을 해요. 에, 거의 끝썰물까지 나오는데, 어, 지금 이제 돌아서서 한 삼십 분 된 것 같거든요. 네, 그러면은 지금부터 막 나와야 되는데, 네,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. 어, 오늘 보니까 이쪽에 안 나오니까, 어, 큰 배들은 조금 멀리 나갔다 그러네요. 저쪽 용섬 쪽으로 나갔다라는데, 음, 지금 여기서 뭐 잡으면 전부 다 작으니까 열 마리 잡아야, 이게 지금 보이시죠? 이, 이 정도예요. 이거 뭐 팔월달 지금 보이시나요? 네, 팔월달 쭈꾸미죠? <laughs> 팔월달 쭈꾸미가 나와요. 일단 놔주는 건 나중에 하더라도 마리수가 있으니까.
이제 서른한 마리 잡았으니 오늘은 체크기로 좀 체크를 해보거든요. 몇 마리 나오나. 근데 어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한 마리 꼴 이렇게 작아요. <laughs> 다섯 마리 잡아야 큰 거 한 마리. 예, 그런 것만 집중적으로 나옵니다. 쭈꾸미 같은데 그러네. 어이구 어쩌다 조금 사이즈 되는 게 나오네. 아. 몰라? 빠졌나? 아이고, 놓으시죠. 안 놓네 또. 어, 아주 붙어 다니는 힘이 얼마나 좋은가. 자, 또 여기는 어, 다보도 쪽에 약간 좀 붙었어요. 그러니까 여기는 뭐 오래전에 이제 갑오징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곳입니다. 예, 최근에 또 이제 갑오징어 나올 때가 됐어요. 한참 안 나오던 곳이 다시 결국 나와요. 이제 갑오징어가 나올 곳으로 보고, 워낙 지금 쭈꾸미가 잘 안 나오니까 예, 갑오징어가 좀 나오는 쪽으로 어, 이동을 해서 어, 주변에 그리고 배가 조금 있어요. 영업용 배보다는 여기는 레저 배들이 지금 많이 있어요. 떨어졌나? 아휴, 안 떨어졌지. 어, 사이즈가, 오, 옆, 옆에 갑오징어 나왔어요. 제, 제법 큰 거 나왔습니다. 어, 많이 커졌는데요. 오, 갑, 갑오징어가 많이 컸어요. 이렇게 길게 채면 중간에 떨어지는 일은 없다. 뒤집어지면 떨어지기도 하겠지. 아직도 바늘에도 붙어 나오네. 저기 봉돌. 아, 아직도 봉돌에도 지금 이 봉돌에 나오고 있어요. 바로 타면 있기만 하면은 어, 십 초 안에 붙습니다. 보통 오 초, 십 초 안에. 그렇게 해야 마리수가 되는데, 오늘은 아침에는 정말 아무리 정조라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안 나오는 건 처음 봤어요.
예? 어, 가, 갑인 줄 몰랐어. 먹물 좀 빼서 빼야 되겠다. 좀 작네, 이거. 곧바로 갚붙지? 아, 쪼란이 다 갚았네. <laughs> 갑오징어가 저만 제일 작은 거 잡고, 또 쪼란이 씨알이 좀 많이 컸습니다. 여기는 좀 많이 컸어요. 가져가질 않았기 때문에 저는 쭈꾸미인 줄 알았어요. 이거 쭉쭉 가져가는 곳인데, 뭐 대부분 갑오징어는 가져가죠. 잡아 당기니까. 함께 오늘 동출을 한 그 구독자님도 잘 잡으시네요. 갑오징어도 잘 잡고, 서울서 오셨다는데 잘 잡습니다. 아주. 이제 썰물이 제법 많이 이제 진행이 되면서 소위 이제 우리가 물장 났다라고 표현합니다. 이제 입질이 잘 들어온 타임이 있어요. 지금이 아마 그런 타이밍 같아요. 잘 나오는데 문제는 이제 있는 곳과 없는 곳 차이가 많이 나는 겁니다. 어, 있을 때는 땅 닿기가 무섭게 나오고, 어, 지금은 또 막 나오다가 어, 살짝 벗어났나 봐요. 벗어나면 이렇게 뜨문뜨문 나오고, 씨알도 여기는 애지나, 애지간한 것 같아요. 예, 그런 정도. 자, 지금 이제 또 가죽줄 채비를 바꿨습니다. 수심은 대략 한 구 미터, 어, 요 정도. 약간 좀 깊죠 지금. 근데 이제 서서히 수온이 떨어지면은 깊은 쪽에서가 굵은 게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이제 대부분 또 구, 깊은 쪽으로 많이 갑니다. 예, 지금 어, 큰 배들은 이미 깊은 쪽으로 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작은 배들만 이 근해에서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어, 아침 조과가 정말 안 좋았어요. 어, 보통 아침에 일찍이 물장이 나서 굉장히 잘 나오는 건데, 위치가 잘못됐는지 몰라도 물론 저 멀리 나가면은 잘 나온 것 같아요. 어, 통화들 하는 거 보니까 어, 그쪽은 좀 잘 나왔다는데, 지금 저희는 이제 가에서 하거든요. 예, 보통 육 미터, 어, 십 미터 안쪽 이런 데 사는데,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아침에 또 너울 파도가 있었어요. 지금 이제 지금쯤이면은 잘 나와야 되는데, 예, 나, 막 나오다 안 나오다 그게 여기도 어, 좀 심해요.
자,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가 됐는데요. 챔질할 때 좀, 어, 제가 그 전에 그 어느 구독자분이 이제 말씀을 하셔서 챔질할 때, 어, 좀 길게 채라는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. 어, 확실히, 어, 길게 채게 되면 텐션 유지도 잘 되고 여유, 그리고 에기에 붙었, 어, 봉돌에 붙었던 것이 떨어지면서 에기 쪽으로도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길게 채라는 얘기를 했는데, 길게 채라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세게 콱 채라는 게 아니라 위로 쭉 이렇게 걷어 올리라는 얘기입니다. 이제 이런 형태로 찍으면, 아, 저, 어, 챔질을 하게 되면, 어, 에기에 붙었던 거, 몸통에 붙었던 것도 바늘로 와서 끼어집니다. 그리고 또 몽깃돌, 봉돌에 붙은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, 어, 그쪽으로 와서 지금도 턱커덕 걸렸거든요. 자, 그러면은 무슨 얘기냐면, 어, 지금은 에기에 붙었다가 밑에 바늘에 끼어진 거예요. 지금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, 어, 밑으로 요 몸에 붙었다가 밑으로 와서 이제 끼어진 그런 상태인데, 이 봉돌에 붙을 때도 세게 채면 이게 바로 떨어지지만 길게 채면 밑에 물속에서는 그 감이 이게 이 둘이 붙는 게 예, 금방 딱 붙지를 않습니다. 그죠? 더군다나 낚시 휘임새가 있기 때문에 서서히 붙겠죠. 그래서 길게 챘을 때 자극 없이 봉깃돌에 붙은 것들도, 봉돌에 붙은 것도 다시 그 에기 바늘에 붙을 수 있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 하고, 자, 오늘 낚시를 했는데요. 또 서울에서 오신 구독자님하고 아는 지인들 또 그리고 요 후배님도 계셨었는데, 그 항상 그 배에서 장원 또는 뭐 차장원을 하는, 근데 오늘 바람이 일찍 터졌어요. 그래서 아마 우리 그 낚시하면서 이렇게까지 못 잡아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못 잡았습니다. 진짜. 지금 현재 잡은 게 여기 보면 보이시나요? 이렇게 백십일 개 이렇게 잡는 날도 있네요. 작년에도 백 마리가 뭐 백오십 수를 넘겼는데 작년보다 올해가 잘 나오거든요. 이게 바람 영향도 있었지만, 어, 우리가 좀 다른 데를 갔었는데 거기는 뻘물이 일었어요. 예, 독산을 갔는데 뻘물이 있는데도 거기서 두 시간 반을 허비를 했습니다. 어, 두 시간 반 허비한 결과, 아, 아주 혹독한 대가를 치렀죠, 지금. 자, 지금도 제가 길게 챘습니다. 길게 채면, 어, 아이고, 자, 음, 사이즈들이, 네, 오늘은 크지도 않고 다 고만고만 했어요. 다 이만큼만 했는데, 이런 정도 길게 채면 다시 바늘에 와서 붙는다. 대부분 여기를 공격하거든요. 위를. 아니면 봉돌에 붙습니다. 그러면 차렷하면서 여기로 떨어지면서 여기에 낄 수 있게끔. 그래서 처음에 강하게 챔질보다는 그냥 우리 꺼내듯이 길게 챔질하고 그 이후에 위서부터 감아 내려오면 되겠죠. 그러면은 텐션 유지가 됩니다. 빠지는 일이 많죠. 굉장히 많은데 대략 제가 볼 때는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많이 빼먹는 사람들은 그보다 더 빼먹는 것도 봤어요. 그러면 그런 손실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. 어, 그만큼 마리수도 더 늘어나니까, 예, 훨씬 더, 어, 좋죠. 지금은 또 조그마한 게 하나가 붙었는데요. 길게 챕니다. 아이고, 눈팔이 하다가. 아, 오늘 참, 저 라면용, 지금 아주 저, 여기 같이 오신 분들이 얼마나 웃나, 나, 라면용만 잡는다고. 예, 많이 잡, 잡지도 못했는데 또 그만큼 씨알도 자르니까 <laughs> 오늘 아주 그래도 즐겁게 재밌게 낚시를 했습니다. 이제 지금 제가 몇, 몇 마리 더 잡았는데 마지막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또 서울에서 오신 우리 구독자님이 잡은 양인데요. 어, 갑오징어를 참 많이 잡았습니다. 갑오징어를 많이 잡고, 어, 쭈꾸미도 제법 많이 잡았습니다. 오늘 아주 즐겁게 낚시하셨다고. 사실 오늘은, 어, 많이 잡은 건 아니거든요. 이게 오늘 이상하게, 예, 바람도 일찍 터졌고, 이게 오늘 제가 잡은 양인데요. 어, 지금 백이십, 어, 정말 못 잡죠. 백이십이 마리. 결국은 요걸로, 아, 이런 날도 있네요. 아, 그 다음에 저쪽에 좀 많이 잡았는데 저, 저를 기어 추월을 했습니다. 잘 잡아요. 어, 제가 앞서가다가 오후에 항상 제가 뒤집어지는데, 어, 저기 희병이 몇 마리, 저기 박 대표 몇 마리 잡았다고? 박 사장? 백이십칠 개? 야, 잡을 수 있었는데, 아, 참. 그럼 몇 개 차이야? 어, 다섯 개 차이네. 어, 억울, 억울한데. 다음에 다시 도전. <laughs> 아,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즐겼습니다. 아, 제가 오늘 챔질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고요. 아, 이런 날도 있어요. 이렇게 날이 갑자기 바람이 터지거나 이럴 때, 어, 조과 차이가 확 납니다. 그 소위 느나 타임이 굉장히 짧아지기 때문에, 예, 이럴 때도 있고, 어, 지금 아직도 안 들어가고 나머지 공부하고 있습니다. 모든 오늘 저, 전부 조항이 안 좋은가 봐요. 이 시간까지 나머지 공부하는 배들이 있다는 것은 지금 못 들어가고 <laughs> 지금 그냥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 정리하고 들어가는 건데, 어, 아, 이런 날도 있네요. 날 상황이나 모든 걸 봐서는 오늘 좋은 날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또 이런 날도 있습니다. 자, 다음에 또, 어, 나오면 또, 어, 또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또 어떤 이슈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